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세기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34장 13절에서 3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부를 찬송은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218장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4장은 전체적으로 볼 때 매우 불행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형과 화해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겜 땅에 머물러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의 딸 디나가 세겜 땅에 여인들을 보려고 구경하러 나갔다가 세겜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족장에게 그만 글쎄 표현을 하자면 겁탈을 당했다고 그럴까요? 강간을 당했다고 그럴까요? 어쨌든 성폭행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사람이 야곱의 딸 디나를 사랑해서 결혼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때 야곱의 아들들은 양을 치기 위해서 멀리 나가 있었습니다. 일단 숫자적으로 좀 지니까 야곱도 어찌 할 줄 모르고 있게 되었습니다. 세겜은 최선을 다해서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니 결혼만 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같이 여기서 서로 협력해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말씀에는 야곱의 아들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야곱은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아들들에게 그냥 서로 화친하고 잘 지내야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들들은 아닙니다. 우리 여동생을 창녀처럼 취급한 이 사람을 이대로 둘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보복하게 되는 사건이 창세기 34장 14절에서 31절 사이에 말씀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볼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럼 화친하자. 그런데 조건이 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할례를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를 받은 사건의 내용을 그냥 쉽게 이해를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포경수술과 비슷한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잘 수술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기구도 시원치 않고 돌로 이제 할례를 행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니 당신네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면 그러면 우리가 당신들하고 화친하겠습니다. 아, 좋다고. 그래서 모든 남자들을 할례를 행하게 되었습니다. 즉 포경수술 같은 수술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무슨 약품이 있었겠습니까? 진통제가 있었겠습니까? 며칠 동안 고통 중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며칠 동안 고통 중에 있을 그때에 움직이지 못할 때에 야곱의 아들들이 쳐들어가서 그들을 칼로 죽이고 다 진멸하는 원수를 갚는 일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표면적으로 생각할 때에 동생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선택된 사람들이, 할례 받은 사람들이 이런 끔찍한 복수를 해도 되겠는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먼저 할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얼마나 험한 세상인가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더러운 세상인가, 얼마나 죄가 많은 세상인가, 폭력이 많은 세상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 정말 뱀같이 지혜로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야곱의 아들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하는 것을 우리들은 안타깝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분하는 할례, 이 거룩한 방법을 원수 갚는 데 사용했다. 거룩한 것을 가지고 보복하는 데 썼다. 거룩한 것을 가지고 피를 흘리는 데 사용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때때로 믿음 생활하면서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주어진 믿음의 거룩한 것을 가지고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감정이 있습니다. 보복할 수도 있습니다. 미운 마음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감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방법이 거룩한 방법인가? 괜찮은 방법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방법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원수 갚는 일을 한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의, 선택된 사람들의 삶의 방법이 악한 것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력은 폭력을 불러오고 악은 악을 불러오고 남을 속이면 속임으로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때는 속상할 수 있겠죠. 아유, 그냥 이거를 한번 뒤집어 엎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똑같이 악한 방법으로 악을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아, 우리는 수가 적고 저 사람들은 이제 큰 수를 가지고 있는 종족인데 이제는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 우리가 이제 멸망하게 되었다. 이거 어찌하면 좋을꼬? 너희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하게 되었느냐 하고 한탄하지만 이미 일은 저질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나의 방법이 악한 방법인가? 거룩한 것을 가지고 나쁜 방법에 쓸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해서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여러 가지 일들을 악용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으로서 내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참 거기까지 가기 어렵지만은 우리는 선으로, 믿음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그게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사랑 외에는 답이 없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렇게 깊이 생각하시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